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후 눈이 멀, 눈이 멀고 어, 집에 이제 있으면서 어, 삼 일 동안 눈이 먼 채로 있다가 아나니아가 사울의 눈을 뜨게 하는 장면입니다. 이 사울의 눈이, 눈이 띄어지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함께 살펴보고 이 눈이 열린 사울의 인생 가운 인생을 보며 어, 저와 여러분에게도 어떠한 눈이 열려져야 되, 될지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사울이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는 순간 그는 믿음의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지나온 모든 과거의 시간 속에 바르게 보지 못하던 눈을 하나님께서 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껏 눈은 사울이 뜨고 살았지만 잘못 보고 살아왔습니다. 자신의 인생과 가치관, 가치관과 세계관, 이 모든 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잘못 보고 사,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일을 계기로 자신의 과거를 이제는 버리고 새로운 존재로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보지 못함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육신의 아, 우리가 육신의 눈을 보지 못하는 것을 맹인이라고 합니다. 눈은 떴으나 글자와 지식을 모르면 그것은 문자적인 맹인입니다. 문맹입니다. 눈은 떴지만 양심이 띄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어, 심적인 맹인입니다. 심맹입니다. 육신의 눈은 떴지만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영적인 맹인, 즉 영맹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하나님을 율법적으로 공경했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기에 그는 영적으로 눈이 먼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봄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기독교를 박해하던 삶을 끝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사로 변화되었습니다. 자기만 보고 자기 민족만 보던 눈에서 이제 이방인들이 보여지기 시작했고 세계 선교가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믿음, 믿음의 눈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 후 사도 바울이 바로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도 바울이 눈이 열리고 난 후 즉시로 한 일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것을 전파한 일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요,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분이 나의 구원자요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은 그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믿음의 눈이 열려서 그토록 박해하던 예수를 자신의 구원자요 생명자요, 생명자로 믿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의 눈이 저와 여러분에게 열려, 열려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너희 믿음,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져, 열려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보는 게 바뀌어진 자들입니다. 보는 게 이전과 달라지는 겁니다. 이전에는 내가 미워했던 나의 배우자, 그러나 내 믿음의 눈이 열리면 이제는 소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를 볼 때도 눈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교회를 볼 때도 그렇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볼 때도 내 눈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이 믿음의 눈은 무엇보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눈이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보이고 다른 물건들이 보이고 다른 조건들이 아직 더 많이 보인다면 내 믿음의 눈이 덜 띄어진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예수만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만 보이면 바울이 즉시로 회당에 가서 예수를 전하기 시작한 것처럼 예수만 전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위치가 있었고 자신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인이었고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것들이 많이 보였다면 아마 예수를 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사도 바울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만 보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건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예수만 증거하기로 결단했습니다. 회당에 가서 즉시로 유대인들이 바글바글한 사울이 누군지 다 아는 그 사람들에게 가서 나는 이제 예수만 믿겠노라고, 예수가 구원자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용감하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사도 바울의 눈이 믿음의 눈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보는 게 바뀌었기 때문에 그의 말하는 것이 바뀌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이 바뀌려면 보는 게 바뀌어야 되죠. 믿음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고백도 바뀌고 말하는 것도 바뀌고 기도도 바뀝니다. 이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사랑의 눈이 열렸습니다. 이전까지 사울은 눈에 불을 켜고 다녔습니다. 율법, 율법의 눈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미워하기 바빴습니다. 모든 악한 행위들을 율법을 핑계 삼아 합리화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난 후에 그의 눈에 편견과 아집과 살기의 비늘이 벗겨지고 사랑과 섬김과 봉사와 용서의 눈이 뜨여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정죄하던 눈이 멀고 이제 이해하는 눈으로 바꾸어졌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바라보기를 소망하는 눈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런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눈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면 우리도 사랑의 눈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판단의 눈으로 남을 바라봅니까? 사랑이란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먼저 보는 겁니다. 마치 부모가 자기 자녀를 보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내 자녀에게 아무리 손가락질하고 또 비난한다 하더라도 부모는 자기 자녀의 장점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 자녀의 좋은 걸 먼저 바라봅니다. 그래도 이거는 잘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착한데, 설령 그것이 부모의 착각이라 할지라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기에 나쁜 것을 먼저 보기보다 좋은 것을 먼저 바라봐 줍니다. 그러니까 부모이죠. 그러니까 부모죠. 그런데 그 눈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눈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먼저 나의 좋은 것을 바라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을 향한 사랑의 눈을, 사랑의 눈을 결코 거두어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 앞으로 나아가면 그분께서는 판단하고 끄집고 정죄하시기 전에 먼저 두 팔 벌려 우리를 맞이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처럼 사랑의 눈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용납의 눈, 이해의 눈, 포용, 포용의 눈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고 긍정적인 눈을 가진 그런 내가 될 때 내가 먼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단점만 보고 사는 사람은 내가 먼저 불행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눈을 가지고 봐야 아름답습니다. 남녀가 서로 좋아할 때 우리는 말하죠. 콩깍지가 씌었다. 씌어, 씌어도 단단히 씌었다. 전혀 서로 좋아할 만한 이유가 없는데 서로 죽고 못 살 때 우리는 콩깍지 씌었구나 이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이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 사랑의 콩깍지가 평생 벗겨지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도저히 이해 못해도 나는 여전히 주님의, 주님을 사랑하고 나는 여전히 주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는 그런 사랑의 콩깍지, 콩깍지가 여러분 씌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랑의 눈이 열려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 주님께 이 콩깍지가 씌어져서 자기가 모든 것들을 잃어버려도 나 잃어버린 거 아니야, 나 손해본 거 아니야, 나는 다 얻었고 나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야, 다 나처럼 됐으면 좋겠어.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콩깍지가 씌우지 않고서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사도 바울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사랑의 눈이 사도 바울의 인생을 바꾼 것입니다. 그 눈이 그 눈이 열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주님 사랑하고 더 영혼을 사랑하는 그 눈을 가질 때 무엇보다 내가 가장 행복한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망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늘나라 영광을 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미래를, 미래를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봅니다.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그 비늘의 눈이 벗겨졌을 때 그의 눈은 소망의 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곧 스데반의 눈이기도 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는 순간에 그곳에 청년 사울도 서서 스데반의 순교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신기하고도 신비한 장면이었습니다. 피를 흘려서 쓰러져 죽어가면서도 그의 얼굴에는 기쁨이 넘쳤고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청년 사울은 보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토록 아름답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분노, 분노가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모를 오묘한 신비함을 느꼈습니다. 그 후 사도 바울은 이 스데반에게 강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청년 사울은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도 모르게 이 스데반을 닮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스데반의 이 영적인 강력함이, 영적인 모습이 사도 바울에게 깊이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항상 예수님을 소망하며 항상 천국을 소망하는 그 스데반의 그 영성이 사도 바울에게도 깃들여지게 된 것입니다. 소망은 곧 그리스도요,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구약의 다윗에게도 하나님의 그런 소망의 마음이 나옵니다. 우리 시편 칠십일 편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주 여호와는 나의 소망이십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십니다. 이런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고, 언제부터 신뢰했습니까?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여러분 어릴 때부터 주님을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릴 때부터 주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다른 그 어떤 것들이 어떤 것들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우리 다섯 살도 여섯 살, 초등학생, 중고등학생 모두 우리 어린 친구들도 그 고백에 어떤 고백이 있어야 됩니까? 예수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그 고백 우리 어릴 때부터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예수님을 믿고 손해를 많이 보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내가 돈도 많이 잃어버렸고 내가 사업도 실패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정직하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내가 손해를 많이 봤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얻는 소망과 천국과 그 은혜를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잃어버리는 것들은 비, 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천국에서 받을 그 가치에 비교하면 이 땅에서 잠시 잃어버리는 것들은 별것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할 수 없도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으로 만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비교가 되면 아직 내 속에 은혜가 충만하지 못한 겁니다. 더 기도해야 됩니다. 내 속에 비교감이 사라질 때까지, 내 속에 그런 비교의식이 사라지고 결핍이 사라지기, 사라질 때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은혜는 바로 충만한 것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예화 하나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재산이 많은 어떤 사람이 신문에 이런 광고를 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인생에 정말 만족하다고 자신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사실을 어, 보여줄 수 있는 그 사람에게는 내가 어, 백만 달러의 상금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정해진 날짜에 수백 명의 사람이 몰려와서 이런저런 이유를 들면서 자신은 정말 인생에 만족하다고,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그것을 증명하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느 누구도 그 상, 상금을 받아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광고주가 던진 마지막 질문 때문이었습니다. 뭐라 질문했냐면, 당신은 정말 그렇게 만족스럽다면 왜 내가 주겠다는 이 상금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기 왔나요? 이 질문에 아무도 대답하지 못하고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만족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을 참으로 믿고 따르는 자에게 생수의 강이 넘치게 되고 내 속에서부터 은혜와 만족이 넘쳐 흐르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참 만족입니다. 그것이 참 소망입니다. 그 행복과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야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부유했습니다. 누구보다 풍족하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좋은 옷을 입고 있었나요? 그가 좋은 곳에 살았나요? 아니요. 그러나 그는 좋은 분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이 좋은 인생이 되었습니다. 소망이 넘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 사도 바울처럼 소망의 눈을 가지, 가지고 이 땅의 눈이 아니라 여전히 하늘을 소망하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눈이 감겨지지 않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그 눈을 떠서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져야 되고 또 사랑의 눈이 열려져야 되고 또 소망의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이 눈이 열릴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내게 믿음의 눈을 열게 하시고 내게 사랑의 눈을 주시고 내게 소망의 눈을 주셔서 주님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주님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소망하며 기도하는 오늘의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